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지? 어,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야. 조금 전에 만약에 두 변의 길이와 여기에 주어져 있다. 그러면 짝이 되는 얘를 이용해서 R을 찾고, R을 찾은 뒤에는 이거분의 이거 sin A분의 이거가 이알과 같다를 이용하면 또 뭐도 찾을 수 있는 거야? 얘도 찾을 수 있지. 그치? 그 다음에 뭘 찾으면 돼? 얘를 찾으면 되지. 왜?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하고는 백팔십 도임을 이용해서 얘를 찾으면 그 다음에 자동방으로 또 얘도 찾을 수 있는 거지. 얼마나 유용한 거야, 사인 법칙. 이래서. 그지? 그리고 말이야, 내가 저식을 한번 볼까? 저식을 보면 이렇게 되니? A는 이알 sin A 맞아?
네.
B는 이알 sin B 맞아?
네.
C는 이알 sin C 맞아? 맞아요?
네.
네. 어, 맞죠? 자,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테 내가 묻습니다. A 대 B 대 C는 몇 대 몇 대 몇일까요?
사인 A 대 사인 B.
그렇지. sin A 대 sin B 대 sin C의 값과 같은 거지.
사인 C. 음.
맞죠? 근데 중요한 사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여러분들은 문자로 기억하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이들의 합은 몇이다? 백팔십 도다.
백팔십.
이걸 이용해야지. 지금 삼각형을 갖고 하고 있는 거잖아.
음.
그치? 아, 그러면 A 대 B 대 C의 값이 만약에 몇 대 몇 대 몇으로 주어졌다면, 예를 들어서 이 대 삼 대 사로 주어졌다면, 어? sin A 대 sin B 대 sin C의 B가 이렇다는 얘기야. 맞아요?
네.
어, 그렇군. 그런 거네. 어. 그 다음 또 뭘로 해볼까? 그 다음에 이거를 이걸 이, 이것도 보이니? 이거하고 이알하고 sin A하고 자리 바꾸면 되니?
네.
어, 그래서 sin A, sin A는 이알분의 A, sin B는 이알분의 B, sin C는 이알분의 C와 같다.
이
그러니까 얘는 이알을 중점을 두고 나타낸 식인 거고, 얘는 각을 중점을 두고 나타낸 식인 거고, 얘는 변의 길이를 중점을 두고 나타낸 식인 거지. 그지? 지금 개념 삼 번에서 얘기하고 있는 게 바로 이거야. 원장 선생님 얘기한 거야. 어?
음.
어. 이제 한번 풀어보자.
아, 원인은
아니 여기 써있네. 저 뒤에 있네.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을 때, 어, 이렇게 A, B, C가 있는데 B가 사십오 도래. B가 사십오 도. C가 육십 도. 육십 도. 그 다음에 B가, 여기서 small b라고 하는 건 꼭지점 B의 대변을 얘기하는 거야.
음.
왜 갑자기?
어?
왜요, 갑자기?
아니, 대답이 참 다르잖아.
어.
이쪽에서는 이렇게 해서는 당연하죠. 이러, 이러고 대답을 하고, 얘는 음, 어, 지금 알았어. 아, 우리 생물 나한테 자꾸 이렇게 자꾸 충격적으로 나를 즐겁게 만들어준다. 아, 진짜. 자, 이렇게 됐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짝 맞아요?
네.
짝이지, 둘이 짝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뭘 찾을 수 있다? R을 찾을 수 있다. R을 찾은 뒤에는 나머지 각과 변의 길이를 전부 다 찾을 수 있는 거지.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이알부터 찾자. 어? 이알은 sin B분의 sin B, sin 사십오 분의 사는 이알 이렇게 되네.
사,
sin 사십오가 이분의 루트 이 맞나요?
네. 네.
어, 그럼 루트 이분의 팔인가요?
삼, 사,
루트 이분의 팔.
네. 네. 예.
루트 이분의 팔. 이분의 팔 루트 이.
네.
사 루트 이.
어.
어. 사 루트 이.
예. 어.
너무 빨라? K반에서 이러잖아? 욕이 막 나와. 아, 씨, 자기만 해! 막 이러면서. 짜증을 얼마나 내는지 생략하지 말래.
음.
됐어요?
네.
어. R은 이 루트 이라는 걸 찾았고요. 그럼 이알은 사 루트 이고. 그럼 이제 우리는 뭘 찾으면 되냐면 sin 육십 분의 이게 C지. C. 이렇게 하죠. C는 이알 sin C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알이 사 루트 이인 거고 sin C면 sin 육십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네. 그러면 이 루트 육.
어. 음.
와우. 외접원의 반지름 찾았고요. 이제 우린 이걸로 그칠 게 아니야. 이거 혹시 각이 나오나? 백오 도니까 안 되겠다. 그지?
음. 네.
특수각이 안 되잖아. 이게 문제가 안 되는 거야, 여기서는. 그지? 그 다음 이 번 할게요. B가 삼 루트 삼. 여기다 그냥 써버리자.
C가 삼. C가 삼십 도. 음, 이건 없고. 짝 찾아, 짝. 음, 짝이지.
예.
얘, 얘들끼리. 짝 찾았으면 이제 끝난 거지. 그러면 이 R은
사인 삼십 삼.
사인 삼십분의 삼. 그래서 사인 삼십이, 이분의 일, 육이네요.
이분의 육.
육. 그치?
R은
R은 삼,
R 삼.
삼.
그지? R은 삼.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요 짝을 구할 수 있겠네. 그지? 어. B를 먼저 찾기 위해서 그러면 사인 B 분의 삼 루트 삼은 이 알 육 이렇게 돼요.
육. 네.
사인 B를 찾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얘랑 얘랑 자리 바꿔도 되는 거잖아.
예. 네.
어, 그러면 사인 B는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이고 조심해야 해. 항상 예각에서만 찾지 말고요. 예각에서만 찾지 말고 우리는 삼각형이기 때문에 한 각이 둔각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야지. 그럼 이분의 사인 B가 루트 삼이면
또 그래?
이렇게. 아, 지겨워? 지겨워 죽겠어. 대성화실. 여기가 몇이야? 삼분의 파이? 맞아요? <laughs> 진짜 지겹겠다. 여기가 삼분의 오 파이.
삼분의 오 파이.
삼분의 오 파이 몇 도야?
머리도 들어가.
알아요.
어?